자, 오늘은 세븐나이츠2 결투장 1티어 등급표 영상 있는 날이죠. 무빙TV의 무빙 제가 직접 만들어 봤고요. 이번 주는 리메이크 포일린이 포함이 됐습니다. 표는 레전드 최상위권 구간과 슈페리어 이하 덱 차이가 굉장히 있습니다. 이걸 감안하고 만들어 봤어요. 이번 주 포디나의 리메이크로 변화가 있을지 먼저 메타 덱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메타 덱, 에밍 유주, 에밍 유클 덱입니다. 전구간 최상위 티어 덱이고요. 유리 자리에 연희를 넣기도 합니다. 앞줄에 에이스, 중열에는 미, 후열에는 유리 주주 혹은 유리 클레어, 진영은 포격진영 2를 사용하고 mastery는 극공으로 웬만한 거 다 올려주시고 광역 댐증, 사수 댐증 하시면 되겠죠. 펫은 역시 공속 펫이 필요합니다. 전불 에이스 펫, 전불 크리스 펫, 없으면 램 펫, 주주, 아일린 펫 정도 사용할 수 있는데 이번 주 역시 사수deck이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유리 자리에 잘 키운 연희도 사용할 수 있다고 했죠? 공속의 의존도가 있는 걸 제외하면 가성비가 좋고 모든 티어에서 최고의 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에이스, 모든 장비 공속 풀로 맞추는 걸 꼭 추천드리고 전열에 사용할 거면 무기는 116, 조용장비 29, 그 밖에는 58까지 올려지죠. 장갑은 당연히 안 올라가는 거 아시고, 하지만 나는 공속 풀로 맞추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중열 에이스도 고려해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중열 에이스는 전설팩 기준으로 공속이 88.03에서 89 사이로 설정을 해두면 웬만하면은 전열 중열 에이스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밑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자, 다음 두 번째 덱은 루세 델밍입니다. 이 덱은 극최상위권 티어 덱이라서 좀 따라하기 힘들긴 한데 적중진영 2나 침투진영 혹은 막기진영도 사용하기도 하고 앞줄에 전불 루디, 전불 세인, 중열에는 델론즈, 후열에는 밍을 넣고요. 델론즈와 밍 자리를 바꾸기도 합니다. mastery는 수비적으로 사용해도 세인 델론즈 때문에 엄청난 딜이 나오죠. 펫은 전불 에반 펫이나 전불 루디 펫이 가장 어울리고 그 밖에 전설 펫들은 이 덱을 쓰기가 좀 애매하긴 합니다. 버티기가 너무 어려워서. 이 덱은 밍델 세처럼 mastery를 내린 공격 덱이고 루디 전열로 초반 저지불가 CC 그리고 어그로 끌고 이후에는 세인과 델론즈로 상대 뒤로 파고들어서 하나씩 잡는 그런 덱이 되겠죠. 여기서 전불 에반 펫이 있다면 사용시 평타 1호 버프 제거로 굉장히 상대를 빠르게 잡을 수가 있고 전불 루디 펫을 사용을 한다면 조금 더 잘 버티면서 탱킹 능력이 있는 덱으로 사용이 가능하겠죠. mastery를 내려도 세인 델론즈로 루에 칼차까지 잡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강력한 덱이고, 그렇지만 초반에 버틸 수 있는 전투력과 몸빵이 좀 필요합니다. 전투력은 지금 기준으로 30만에서 31만 정도는 돼야 됩니다. 네, 그래야 버틸 수 있기 때문에 버텨지기만 한다면 저는 거의 카운터가 없다라고 봐요. 굉장히 좋습니다. 에이스가 없는 덱 중에 가장 좋다고 보고 덱 구성 난이도와 진입장벽이 정말 높은 게 단점이 되겠죠. 다음 세 번째 덱은 루르크에 혹은 루세크에입니다. 전구간 티어 덱이고 적중진영 2를 사용을 하고요. 앞줄에 루디 루디 혹은 루디 세인, 중열에는 크리스, 후열에는 에반을 넣는 덱이고 펫은 역시 전부 루디 펫이나 전부 루펫 혹은 전설 루디 펫이 좋겠죠.
mastery는 적중 관련 올리고 전부 다 내리면서 하시는 게 좋고, 수비적으로 하실 분들은 전설 루디를 넣으시고 약간 사수가 많은 구간에서는 세인을 넣어서 상대 뒤로 파고들어서 어느 정도 어그로를 분산시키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세인이죠. 네, 이 덱 역시도 현재 사수deck이 워낙 많기 때문에 방어력 도감, 펫이 받쳐주지 않는다면 녹을 수가 있습니다. 어설프게 템을 짜거나 방어력이 낮으면 진짜 쉽게 녹기도 해요. 그렇지만 버텨준다고만 하면 밸런스가 가장 잘 잡혀있는 그런 덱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는 가성비 덱 하나 가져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성비 덱 좀 알려달라 하셔가지고, 자, 덱은 밍의 포세 혹은 밍의 포주입니다. 레전드 입문까지 가능한 덱이고요. 중열에 에이스를 넣은 형태고, 전열에는 밍, 후열에는 포디나나 세인 혹은 포디나나 주주, 진영은 포격진영 2, mastery는 국공으로 하고요. 펫은 공속 펫이 필요합니다. 렌, 주주, 아일린 중에 쓰면 되겠죠. 중열 에이스로 낮은 공속을 커버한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 덱이고, 최소 공속 아까 위에서 말했듯이 88.03에서 89 사이면 전열, 중열, 에이스 덱을 전부 다 카운터 치면서 잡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포디나랑 세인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딜이 강력하겠죠. 진입장벽은 이제 공속 펫, 이거밖에 없습니다. 뭐 공속 마부 이런 것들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이 없기 때문에 중열 에이스 추천하는 가성비 덱이죠. 자, 본격적으로 영웅별로 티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만능형 1tier, 전불 에이스, 전불 에반, 전불 크리스, 전설 세인, 그리고 1.5tier에 포디나 아일린이 올라왔습니다. 먼저 에이스부터 알아보면 장비는 공속 5세트나 후열했을 때는 치명 5세트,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혹은 불사 하나에 신기루 하나 이렇게 끼기도 하고요. 포지션은 전열, 중열, 후열 전부 다 사용 가능하고, 원거리 CC, 아군 전체 상적증을 올려주고, 그리고 1호 버프 제거 가지고 있죠. 사용 가능 덱은 공덱, 방덱, 사수덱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하죠. 다음 두 번째 전불 에반, 장비는 공격 5세트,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포지션은 중열, 후열, 혹은 전열에 쓰는 분도 있습니다. 최근에 근접 딜러이자 평타 2법 제거, 그리고 무적 탱커죠. 사용 가능 덱은 공덱, 방덱, 그리고 사수덱에도 간간히 보이기도 합니다. 다음 전불 크리스, 장비는 치명 5세트나 쿨감 5세트 이걸 썼기도 하고, 장신구는 역시 스카이트레 한두 개에 불사 한두 개 베스트죠. 포지션은 중열에서 즉사와 공포, 다중 CC 거는 영웅, 사용 가능 덱은 방덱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 전설 세인, 장비는 치명 5세트나 공속 5세트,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포지션은 전열이나 중열에서 사용을 하고 사수의 카운터이자 후방 어그로 끌기용, 그리고 상대를 모아주는 그런 CC 역할도 있죠. 사용 가능 덱은 공덱이랑 사수덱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 이번에 리메이크로 재등장한 포디나 아일린입니다. 생각보다 성능이 너무 좋아서 놀랬는데요. 장비는 치명 5세트나 스증 3세트에 치명 2세트 끼는 게 베스트고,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없다면 신기루 하나 112도 괜찮을 것 같고, 포지션은 중열, 후열, 뭐 전열에서 쓸 수가 있긴 합니다. 아군 전체 공증에 감전 CC, 그리고 면역 탱킹까지 가지고 있고, 부활 이후에는 혼자서 캐리하는 역할도 가능합니다. 사용 가능 덱은 공덱과 사수덱에 현재로서는 쓸 수가 있어요.
다음 두 번째 사수형 1tier 유리, 주주, 클레어, 연입니다. 먼저 전불 유리, 장비는 치명 5세트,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포지션은 후열에서 원거리 딜러, 그리고 다중 CC, 사용 가능 덱은 사수덱에서만 주로 사용 가능하죠. 유리의 육성도에 따라 1tier긴 하지만 범용성이 낮아서 어느 정도의 버프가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이번에 리메이크 투표도 하던데 아마 유리가 1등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은 부족한 그런 유리죠. 다음 두 번째 주주 클레어 같이 보면 장비 치명 5세트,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포지션은 후열에서 원거리 딜러이자 다중 CC 그리고 버프 제거를 가지고 있죠. 사용 가능 덱은 공덱과 사수덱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 연희, 장비는 치명 5세트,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포지션은 후열에서 원거리 딜러, 다중 CC, 사용 가능 덱은 사수덱에서만 사용이 가능하죠. 다음 세 번째 공격형 1tier 알아보면 역시 밍, 세인, 최상위권 기준 1tier는 델론즈죠. 밍, 장비는 치명 5세트나 방어 세트에 막기 세트 섞어서 사용하기도 하고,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포지션은 전열, 중열, 후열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하죠. 사용 가능 덱 역시 공덱, 사수덱, 방덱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 전불 세인, 장비는 공속 5세트가 베스트고요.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포지션은 전열이나 중열에 사용이 가능하고 사수와 방덱의 카운터고요. 위장 스킬로 어그로 빼는 역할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후반 캐리까지 가능하죠. 사용 가능 덱은 공덱과 방덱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 델론즈, 장비는 공격 5세트고 장신구는 분노 하나에 불사 2개, 포지션은 전열이나 중열에서 주로 사용을 하고 사용 가능 덱은 공덱과 방덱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 지원형 알아보면 1tier의 카린과 샤이죠. 카린, 장비는 방어 5세트나 쿨감의 막기 세트 섞기도 하고, 장신구는 불사 하나, 불굴 하나, 무기력 하나, 혹은 자신의 취향에 맞게 끼기도 합니다. 포지션은 중열이나 후열에서 사용 가능하고 힐러이자 부활시켜주는 영웅이죠. 사용 가능 덱은 방덱에서만 주로 쓸 수가 있죠. 다음 전설 샤이, 장비는 방어 5세트나 막기 5세트 섞기도 하고, 장신구는 불사 한두 개에 무기력 한두 개, 포지션은 후열, 힐러이자 역시 부활시켜준 역할, 사용 가능 덱은 역시 방덱에서 루에카샤죠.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방어형 1tier 전불루디랑 전설루디. 전불루디, 장비는 방어 5세트나 막기 2, 3세트 섞어서 같이 사용을 하고, 장신구는 불사 하나에 수속사제 2개, 요즘에 가장 많이 끼더라고요. 포지션은 전열에서 어그로 탱커 역할이고 사용 가능 덱은 공덱과 방덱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전설 루디, 장비는 방어 5세트나 막기 2, 3세트 역시 섞어서 사용 가능하고 혹은 쿨감 세트를 끼기도 합니다. 장신구는 불사 하나에 수석사제 2개 혹은 수석사제만 끼기도 하고 포지션은 전열이나 후열에서 탱커 역할, 사용 가능 덱은 방덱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주 결투장 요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전히 많은 사수덱, 에이스 공속덱 때문에 에이스 전열대 중열 싸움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너도 나도 이제 중열하겠다 이러고 있거든요. 전열 중열 잡겠다고. 근데 그렇게 하면 다른 덱들을 또 못 잡아서 참 전열 대 중열 싸움 재밌긴 해요. 두 번째는 에이스를 뺀 형태의 덱을 하고 싶지만 너무나도 높은 진입장벽에 역시 쉽지가 않습니다. 아까 위에서 말했던 최상위 티어 덱 루세 델밍이요. 다음 세 번째, 포디나 리메이크와 전용 장비의 등장으로 픽률이 생각보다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저는 이거보다 좀 더 활용도가 있어 보이긴 하거든요, 포디나가.
굉장히 좋은 영웅이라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 네 번째는 여전합니다. 공속 만게임이요. 이제 곧 신캐 출시와 여러가지 메타 변화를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에이스를 무찔 만한 그런 영웅이 나와야겠죠. 이번 주 티어 등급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